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삼삼 큐브 공식 이 단계를 할 건데요. 왕초보 공식만큼 이제도 공식이 되게 쉬워요. 이 단계는 쉬우니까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지금 이 두 면이 맞춰져 있죠? 하지만 우리는 요, 이 두 개랑 이 두 개도 맞춰야 돼요. 일단 그러려면 얘랑 얘 이렇게 교차, 그, 바꿔줘야겠죠, 이 둘이. 일단은 얘네 둘을 바꾸는 것부터 설명을 하자면, 얘는 안 맞힌 면의 왼쪽에 쓰시는 겁니다. 왼쪽 쪽에서, 아, 잠깐만요. 왼쪽에서 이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, 이 공식을 쓰시면 모든 면이 완벽하게 돼 있는데, 근데 다른 것도 있죠. 아, 잠깐만요. 세팅이 좀 어렵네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상황도 떠요. 이것과 이것인 상황. 이 상황에서는 공식을 쓰면은 아까 했던 이 두 면이 맞춰지, 이렇게 된다. 맞춰지는 게. 그리고 이쪽은 안 맞춰지고요. 아까 했듯이. 그러면 일단 이때는 맞춰진 면에 쓰는 거예요. 이때는 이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그거랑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, 이 공식을 써주시면 이렇게 다 맞을 때도 있어요. 근데 이 두 면만 맞을 때는 아까 했던 공식을 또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십자 모양을 위로 한 채 다음 공을, 그러니까 다음 공식을 들으시면 됩니다.